안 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여기 더 어려운 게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자, 이십삼 페이지 질문.
팔십이.
팔십이 번. 음, 또? 없어? 음. 이거 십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뭐가 나올까?
일의 자리.
일의 자리 숫자. 일의 자리 숫자 구하라는 소리야, 이거. 어, 그럼 안 해도 되겠지? 음. 자, 그 다음에 이십사 페이지, 오 페이지 질문.
팔십육 번.
어?
팔십육.
팔십육? 음, 또? 자, 팔,
구, 구십, 구십일요.
구십, 구십일? 음, 다 같은 유형이네. 자, 팔십육 번, 구십 번, 구십일 번 보자. 자, A라는 놈은요. A라는 놈은 이의 x 플러스 이승이야. 자, 이거 어떻게 하니? 자, 얘는 이의 x승 곱하기 이의 제곱이죠. 그럼 양변에 사를 이의 제곱을 나눠주면 이의 x승이라는 놈은 자, 이의 제곱분의 a 이렇게 되겠죠. 가장 그래서 요 문제 같은 경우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이의 x승을 요렇게 표현하는 게 가장 먼저죠. 그럼 이제 팔의 x승이야. 팔의 x승은요, 이의 세제곱의 x승이니까 이의 삼 엑스고, 그럼 얘는 이의 x승을 세제곱하면 되죠. 그렇죠? 그럼 이의 x승은 자, 이의 제곱분의 a일 거니까 이거의 세제곱. 그럼 이의 여섯 제곱분의 a의 세제곱이죠. 자, 뭐 이거 다 해도 될 것 같은데. 음, 구십일 번만 봅시다. 자, 구십 번은 뭐 연계된 문제라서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나중에 다시 한번 질문해. 자, A는요. 자, 이의 x 플러스 일승이죠. 그쵸? 그러면은 이의 x승 곱하기 이일 거니까 이의 x승 양변에 이로 나눠주면 이분의 a. 자, 그 다음에 B는요. 자, 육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승이야. 그러면은 육의 이엑스승 나누기 육이란 얘기죠. 자, 그럼 육의 이엑스승은요. 육의 이엑스승은 자, 이거. 자, 양변에 육을 곱하면 되니까 얘는 육 비죠. 그쵸? 육 비. 자, 그럼 이제 요거를 자, 근데 육의 이엑스승이라는 말은 육의 x승을 제곱한 거죠. 그쵸? 육의 x승을 제곱한 거야. 근데 육의 x승이라는 놈은 다시 이의 x승 곱하기 삼의 x승이죠. 그쵸? 자, 이거의 제곱이 육 곱하기 b야. 자, 그럼 한 번 더 정리해주자. 그럼 이의 x승은 뭐야? 이분의 a였죠. 곱하기 삼의 x승의 제곱. 그치? 자, 그럼 한 번 더 정리하면 얘는 이제 얘가 육 비니까 문 닫자. 시끄럽다. 자, 그럼 얘는 사분의 a의 제곱에 삼의 이엑스승이 육 비인 거죠. 그럼 삼의 이엑스승은 뭐가 나온다 이제? 자, 얘는 이십사 비 나누기 a제곱이죠. 그쵸? 얘는 a의 제곱에 자, 이십사 비 이렇게. 자, 여기까지 오면 끝났을 걸 이제. 자, 구의 x 마이너스 일승은요, 삼의, 이거 구의 x승 나누기 구죠. 그쵸? 구의 x승이라는 놈은 사실은 삼의 제곱의 x승 나누기 구. 그럼 끝났죠 이제? 삼의 이엑스승이 얘가 a제곱분의 이십사 비였고 얘는 곱하기 구분의 일. 됐지?
근데 팔십칠 번은
팔십칠 번? 음, 이거? 팔십칠 번. 그래. 팔십칠 번은요. 자, 밑이 다르면 지수를 똑같이 만들면 돼, 그냥. 음. 그래서 이의 사십 승은 자, 이의 사 승을 십 승 했으니까 십육의 십 승이죠. 그쵸? 삼의 삼십 승은요, 삼의 세제곱을 열 번 곱하면 되니까 얘는 이십칠의 십 승. 자, 그 다음에 오의 이십 승은 얘는 오의 제곱을 열 번 곱하면 되니까 이십오의 십 승. 자, 그 다음에 십오의 마지막으로 십 승이죠. 그쵸? 자, 그럼 가장 큰 수는 이십칠. 자, 얘일 거고요. 자, 가장 작은 수는 얘겠네요. 그쵸? 자, 자, 그 다음 페이지
구십이 번도 구십이.
구십이 번. 어, 오케이. 뭐 구십이 번 되게 심플하긴 한데, 자, 이거. 자, 사의 x 플러스 일 더하기 사의 x 플러스 이 더하기 사의 x 플러스 삼이지? 그럼 얘를 사의 x 플러스 일 승으로 묶어버리자. 그럼 앞에는 일이고 두 번째는 사고 두 번째는 사의 제곱. 맞아? 그치? 자, 그럼 이거는 얼마야? 이십일이죠? 그러니까 얘는 삼 곱하기 칠 곱하기 사의 x 플러스 일 승.
응. 자, 그럼 다 됐네 이제. 그치? 자, 그럼 얘는 다시 한번 쓰면 얘는 삼 곱하기 칠 음, 곱하기 얘는 이의 제곱에 x 플러스 일 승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거 요 놈이 이의 a승이라고 했잖아. 그럼 따라서 a equal 이엑스 더하기 이겠네요. 자, 또 질문 있어요 혹시? 자, 넘어가고. 자, 이십육, 이십칠 페이지 질문.
구사구.
자, 구십사 번?
네, 구사구.
어. 구십사랑 백 번, 또
백일,
백일, 또
구십칠.
구십칠, 또 자, 사 번, 칠 번, 백 번, 백일 번 또 있어?
구십.
구십오?
구십오.
어, 또 있어? 자, 이거 어, 구십사, 구십오는 이 유형이야. 이거 이 유형이에요. 어. 자, 음, 구십오 번만 한번 해볼까? 자, 문제 풀이 똑같아. 자, 이에 구십오 번만, 구십오 번만 한다. 자, 이의 n 플러스 이 승은요, 곱하기 얘는, 자, 둘 중에, 이런 문제에서는 둘 중에 차수가 낮은 문자로 묶는 거야. 그럼 얘는 오의 엔 마이너스 일 승으로 묶어. 그럼 얘는 일 더하기, 자, 지금 얘는 오의 제곱이죠. 이렇게. 자, 그럼 얘는 이십육이지. 그치? 그럼 얘는 이십육 곱하기 이의 n 플러스 이 승 곱하기 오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죠. 그쵸? 자, 이때 a 값을 구하래. 자, 십의 n승으로 바꿔야 되겠네. 그럼 자, 십의 n승 꼴 형태로. 자, 이때 a 값이 자연수라는 표현이 없지? 자, 오케이. 자, 그럼 당연히 얘는 자, 자, 이십육 곱하기 얘는 이 곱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n승으로 바꾸고 얘는 오분의 일 곱하기 오의 n승으로 바꾸면 되지. 그치? 자, 그럼 이제 요 두 개, 요거 두 개 곱하면 당연히 십의 n승꼴이 나올 거고요. 자, 그럼 남는 거 오분의 이십육 곱하기 삼 얼마니? 어, 구십육인가? 육, 사, 이십사, 구십사인가요? 어. 응. 맞나? 육, 사, 이십사. 아니구나. 백사구나. 어. 이렇게. 뭐 이렇게 되겠지 뭐. 자, 나머지는 풀이 똑같다. 구십사 번도. 구십사 번도 삼의 x 플러스 이 승으로 묶어버리면 돼, 이거. 그럼 일 더하기 삼 나와, 그냥.
자, 그 다음에 구십칠 번도 볼까요? 구십칠 번도 풀이가 똑같은데? 구십칠 번은 요거랑 앞에서 했던 거, 어, 자, 삼의 구십구를, 구십구를 곱한 게 A래. 그치? 자, 그럼 삼에 백일 빼기 삼에 구십칠이죠. 그쵸? 자, 그럼 얘는 삼에 뭐 구십구로 묶어버리자. 그럼 얘는 삼의 제곱하면 될 거고, 그치? 얘는 빼기 삼의 제곱분의 일 해주면 되는 거 맞아? 그치? 어차피 삼의 구십구 승을 써먹어야 되니까 그 이렇게 해버리면 되잖아, 그냥. 그러면 A 곱하기 구 마이너스 구분의 일. 그치? 그러면 구분의 팔십 A 이렇게 되겠네, 그치? 자, 백 번 볼까요? 자, A, B를 이공일삼 승. 자, 얘를, 얘를 십으로 나누면 십 곱하기 어떤 Q 더하기 삼이 나온대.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A의 이천십삼 승은요. 얘는 십 곱하기 얘를 큐 원이라고 하자. 십 곱하기 큐 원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칠이래. 그치? 자, 그럼 음, 자, B를 이천십삼으로 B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죠, 이제. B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 아, 참, 문제 하고는, 씨. 참. 봐봐. 자, 요거는, 어, 그럼 B의 이천십삼 승을 십으로 나눴을 때 몫을 큐 투라고 하자. 그럼 나머지가 뭐가 나와야 될까? 나머지가. 이거는. 자, 에이비의 이천십삼 승을 자, 십으로 나누면 목, 몫이 이렇게 되고 나머지가 삼이라 그랬지. 그럼 이 말의 의미는 사실 뭘 말하는 거야? 일의 자리 말하자는 거잖아. 일의 자리. 맞아? 그럼 일의 자리가 삼이 나오도록 하려면 칠이랑 곱해서 일의 자리가 삼이 나오는 건 칠, 구, 육십삼밖에 없지. 그치? 그럼 여기 구죠. 그쵸? 구. 자, 그러면 자, 이게 몇, 뭐, 자, 두 자연수. 그럼 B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 B를 이제 십으로 나눈 나머지. 자, 그럼 이천십삼에서 나머지가 구가 나오는 방법. 아이씨, 뭐, 일의 자리 거시기 한데, 그치? 자, 일단, 뭐, 끝자리가 일의 자리면 안 될 거고, 그치? 어. 자, 끝에 자리가 이일 때도 안 될 거고, 삼일 때 되겠네, 그치? 근데 삼은, 자, B의 일의 자리가 삼이면, 자, 첫 번째, 일의 자리가 삼인 경우. 얘는 삼, 구, 칠, 일이 반복하죠. 그쵸? 자, 그런 다음에 삼, 구, 칠, 일이 반복하고, 자, 그럼 이천십삼 승이라는 말은 얘가 몇 번 반복한 거야? 이천십이 승까지 반복하고 첫 번째니까 나머지가 삼이 나와야죠. 그쵸? 그럼 얘 만족할 수 없지. 그치? 얘는 안 돼. 자, 두 번째. 자, 사 안 될 거고 오 안 될 거고 육도 안 될 거고 칠. 그 다음에 일의 자리가 칠인 경우. 일의 자리가 칠인 경우. 자, 그럼 얘는 칠, 일은 칠, 칠, 칠에 사십구, 구, 칠에 육십삼. 그치? 그 다음에 삼, 칠에 이십일. 그럼 얘는 삼, 구, 칠, 이, 칠, 구, 삼, 일이 반복하죠. 그럼 이것도 이천십, 이천십이 승까지 반복한 다음에 그 다음 첫 번째가 나오는 거지. 그럼 얘는 삼인 칠이 나오죠. 그럼 얘도 안 되네. 그치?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팔은 당연히 안 될 거니까 일의 자리가 구인 경우. 일의 자리가 구인 경우. 자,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되니? 자, 구, 영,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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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일. 그치? 그 다음 일, 구, 구. 어. 얘는 구, 일, 구, 일이 반복이지. 그럼 홀수 번째는 구, 짝수 번째는 일이니까 그럼 일의 자리 구 맞네요. 그쵸? 그럼 이건 십으로 나온 나머지를 구하라는 소리는 일의 자리 구하라는 소리지? 그치? 그래서 구가 정답이 될 거예요. 어, 이런 문제를 내고 지랄길래 아주 그냥. 어. 굳이 여기 이런 거까지 해야 돼? 어? 이게 강남에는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이 몰려 있어서 그래. 영재교육도 많이 받고. 그래서 그래. 이거 족보닷컴에 보면 뭐 이제 가장 많이 틀리는 문제 있지 왜. 그런 문제들을 모음해 가보면 이런 것들이 있어. 네 개인가? 어, 네 개네. 자, 얘가 열다섯 살의 자연수야. 그때 n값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얘는, 얘는 뭐야? 얘를 하나하나를 a라고 두면 얘는 사 에이죠? 그쵸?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되니? 자, 오의 n 플러스 오승 곱하기 얘는 사 곱하기 이의 n 플러스 이승. 자, 근데 사는 이의 제곱일 거니까 얘는 오의 n 플러스 오 곱하기 이의 n 플러스 사 나오죠? 그럼 얘는 오 곱하기 오의 n 플러스 사 곱하기 이의 n 플러스 사 하면 얘는 오 곱하기 십의 n 플러스 사승 나오지. 그럼 얘가 몇 짜리다 문제에서? 얘가 열다섯 짜리. 그럼 얘는 오 다음에 영이 n 플러스 네 개 있는 거야.
영이. 오 다음에 영이 n 플러스 네 개. 음. 자, 오 다음에 영이 n 플러스 네 개. 그럼 이게 그럼 총 몇 자리인 거야? n 플러스 다섯 자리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럼 얘가 열다섯 자리니까 따라서 얘는 십 이렇게. 자, 일단 여기 과제물까지 내용이었고요. 어, 뭐 지금 아직까지 여기까지 못 푼 사람도 있으니까 지금도 나머지 시간 좀 더 풀자 이거. 아, 지난번 숙제가 삼십사 페이지까지였나?
네?
아니지? 아, 이건 다른 반이다. 아, 삼십삼은 너무 적지? 자, 지금 좀 더 풉시다, 문제.
저 이번에 프라이드를 또 가지고.
글쎄, 이번에도 한 뭐 백오십 번까지는 풀어야 되지 않겠니? 적어도.
괜찮아.
백오십이면 얼마 안 될걸?
블랙라벨 숙제 그렇게 안 많았어.
세 페이지, 블랙라벨.
아니 그럼 네 블랙라벨은 없애주시면 안 돼요, 숙제를.
아, 안 돼.
차라리 이거를
안 돼.
삼십구 페이지 하면 딱일 것 같아.
자, 일단 지금 빨리 풀어. 지금, 지금 아마 백이십 번 때 풀고 있는 사람도 있을 텐데. 아, 백이십 번 때는 몰라도 백십 번 때 풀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다. 그래서 지금 아직 사십 분 남았으니까 더 풀면 한 백이십 분까지 풀 텐데, 적어도. 음.
칠.
자, 빨리 풀어.